신규 확진자가 나흘 만에 다시 이만 명대로 내려온 가운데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도 동반 감소했습니다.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에서 사망한 사람이 천오백만 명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. 임종윤 기자.
예, 임종윤입니다.
네, 신규 확진자 다시 이만 명대로 줄었습니다.
예, 어제 어린이날이 있었죠. 그, 그 효과, 그러니까 결국 주말 효과 영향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는 전날보다 만 오천 명 넘게 줄어든 이만 육천칠백십사 명으로 집계돼서 나흘 만에 다시 이만 명대로 내려왔습니다. 위중증 환자, 사망자 모두 동반 감소했습니다. 실외 마스크 해제가 된 지 이제 나흘이 지났는데 어제 어린이날부터 시작된 사실상의 사 일 연휴 뒤에 확진자가 얼마나 나오느냐가 향후 방역 상황을 전망하는 데 가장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.
코로나십구 펜데믹 이 년간 사망자 통계도 나왔죠.
예, 그렇습니다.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부터 지난해까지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아 사망한 사람들이 천사백구십만 명으로 추산이 됐습니다. 오차 범위를 감안하더라도 최소 천삼백 명이 넘, 삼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, 그러니까 결국 전 세계 인구 오백 명당 한 명꼴로 이제 코로나로 인해 사망한 건데요. 아, 전체 사망자의 팔십사 퍼센트가 유럽과 미주, 동남아시아에서 발생했고 전체의 삼분의 이가 조금 넘는 사망자는 브라질, 인도, 미국 등 십 개국에 집중이 됐습니다. 특히 인도 한 나라에서만 사망자가 최대 육백만 명을 넘을 수 있다라고 더블유에이치오는 분석했습니다. SBSBiz 임종윤입니다.